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해볼게요.
요새는 이제 다 좀 있는 추세긴 해.
사요나라 타워라 할 수 있을까?
Like they try not to uh, put pressure on the kid.
밑에 있는 아이템 보이죠? 오늘은 약간 쓸 거예요. 아! 어, 맞다! 여기 지름길 있었지? 지름길 쓰기. 일단 이렇게 가고 나서 으아, 으아, 점점. 아빠한테 못해. 아빠한테, 좀. 아빠한테 못해. 만랑님도, 잠깐만. 이거 만랑님도 했을걸요? 여기서 그냥 점프. 무섭다. 저번에 여기, 저번에가, 저번에 만랑님이랑 같이 했을 때 여기서 완전 많이 떨어졌거든요. <coughs> 시간 되면 저희 조우 형이랑 같이 로블록스 아이 같이 만나보면서 얼굴 공개도 음, 같이 할 거예요. 제가 일단 가서 아, 잠깐!
Mm-hmm.
아우, 깜짝이야.
Oh, it is like a fucking bad kid ringtone.
거의 태초로 갈 수도 있.
But he
근데
he's already a real Barbie.
I know. No, no, no. He's talking about his friend.
많이 안 깎이네. 그래도 일단 갈게요. 으, 떨어질 뻔했어요, 지금. 한, 저는 오늘 한 번밖에 안 떨어졌어요. <coughs> 대신 만랑님은 <coughs> 사요나라 타워 절대 안 가신다고 했는데, 근데 여기 유튜브 채널 한다고 여기 사요나라 타워를 했어요.
이 밥 너무 아깝다. 스프.
일단 갈게요.
갖고 갈까? 근데 가져가면 이거 먹을까?
제가 이제 일곱 칸.
가져가서. 사프란도 it's, it's like good for you, right?
아!
I don't know. It's, I think, good for you. It's like 항암.
어, 잠깐만. 왼쪽 회오리여서 잘 안 되나 봐요. 오른쪽 회오리는 잘 되는데. 큰일 났다. 뜨! 뜨! 됐다. 초록색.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clears throat> 다 흰색이죠? 으아! 으아! 오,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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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오, 진짜 무섭네. 잘 안 보였죠? 어떤 냄새가 나는데?
피자 냄새.
피자 냄새예요, 저 영화. 아, 떨어질 뻔? 떨어질 뻔했어요. <coughs> 아, 뜬, 뜬, 뜬. <coughs> 제가, 어? 몇 번이 떨어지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초록색까지 일단 갈게요. <coughs> 제가 떨어진 부분까지 일단 갈고, 떨어진 부분까지 일단 왔어요. 제가 욕심부리다가 떨어진 거예요.
으아, 세이브 없어서 더 무서워요.
기침을 하냐?
어, 친구야, 안 가고 왜, 뭐해? 잠깐만요.
Baby? Get ready.
엄마,
어, 아빠 지금 할 수 없어. 우리 지금 준비해. Get ready. Do your face thing or hair thing or whatever you need to do.
일단 갈게요. 방금 목소리는 엄마와 아빠예요.
And then go throw away all that stuff down there and then help it out, okay? And one more 쓰레기.
갈게요.
어, 음식물 쓰레기. And you sure you're not gonna ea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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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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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This is 이건 버리고 나가야 돼. 재활용, 음식물 쓰레기.
제가 오늘 부산에서 가는 마지막 날이어서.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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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이나라모크노 베이비. 여기서 위로 있어요. 제가 한번 깨봤듯이 이거 다 외웠어요. 사실 <coughs> 점프 코일과 그리고 그리고 무지개 양탕자 써서 그런 거지만요. 드디어 여기다. 그리고 망나님이 어, 망나님은 이거 못 깼고요. 저는 깼어요. 근데 신기한 점이 있어요. 망나님이 이거 깼다고, 여기 이거 샀다고 했는데 신기한 게 안 사줬대요. 으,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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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으. 어, <coughs> 하프. 아, 으.
으아, 으아, 으아!
또 또. You ate everyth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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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put it in. Do you need it?
드디어 여기다. 제가 점프 코인을 한 번도 안 써서 가는 건 또 있죠.
Baby, this is why I wanted you to get ready. So I don't have to like take things out again after I pack, okay? You said that you weren't going to eat anything and I asked you three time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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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직 한참이나 넘었네. <coughs> 흰색.
설사 이거 먹는 거야?
잠깐만.
먹을래?
으, 떨어진 데까지 갈게요. 찍기가 좀 어려워서 저한테는 여기 사요나라 할 보크는 <coughs> 사요나라 타워 할 때는 음, 찍기가 어려워서 저한테는 찍기가 어려워서요. 사요나라 타워 할 때
좀 흐린 거 같네? 약간 건물 사이였었죠.
드디어 좀
음.
여기엔 여기네.
You know how I don't like to eat sweet things the first thing in the morning.
민트다. 혼자의 힘으로 민트로. 와, 아, 잠깐만! 아, 지금도.
빰빰빰.
방금 목소리는 저희 엄마였고요.
Okay. I'm gonna start putting clothes on, meaning I'm gonna start closing suitcases, so.
예.
벗을 거 없고, 벗을 거 없고, 머리 뭐 할 거 없고.
I'm good.
혼자의 힘으로 여기까지 온 건 처음이에요.
머리 할 거는 내 그거 그 파우치만 있으면 돼.
네.
<coughs> 아, 웬 회오리 점프인 줄 알았는데 아니요. 어... 일단 민트색까지 그만 갈게요.
엥? 잠깐만. 잠깐만. 저한테 이거 못해요. 으아! 응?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으... 갈게요. 여기 부분에서 제가 떨어졌죠? 저는 양탕자?
양탄자 뭐야? 현질했어?
네! 현재.
얼마?
어, 그때는 하루였었어, 됐었어.
얼마 했어? 엄마한테 물어보고 한 거야?
일단 갈게요. 방금 목소리는 저희 아빠였고요. 이제 블록이 다이어트 했네요. 그래도 이건 나한테 막을 수 없다.
네? 나도 그거 어디 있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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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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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아니 난, 난, 아, I'm good, I'm good.
We can just use most. No, no, we can just use share.
잠깐만요. 아, 어, 왜 점프인 줄 알았는데.
I was gonna look for something like 이불.
아니.
아니 아니 해. 그래 해. Did you approve of him uh, buying 양탄자 item in the Roblox?
Right now he wants something?
He has some like magical enchantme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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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 told him that's why he can't buy until July because he bought one like uh I say I give him an allowance of um under 만 원 a month.
How much was it?
So it's probably like 만 이천 원.
아, 아.
Like 삼천 원 a week is usually my thing.
Okay.
네! 여기가 아닌가? 아니야. 맞아.
이제 블록도 완전 다이어트 했네.
뭐 정 오줌 싸는 소리야?
아니, 기움이라고 해야지. 뜨! 어, 잠깐! 스프링으로 일단 또 잠깐만요. 현즈 현즈 써가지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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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어, 어, 점프, 아, 점프. <clears throat> 일단 가서 사요나라 해드릴게요. 걸리면 다시 할게요. 걸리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한테는 겁이 많아요. 아! 점프. 아. 오늘 왜 이렇게 말이 없냐고요? 그냥요. 여기서 잘만. 잠깐만! 거기까지 다시 갈게요. 제가 여기까지 왔어요. 올 시간이 없어서 그냥 무지개양 당장 쓴 거예요. 아, 점프 점프. 일단 이렇게 가서, 응? 여기서, 아, 여기, 여기로 가는 거구나. 제가 그냥 대충대충 깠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처음이 왔어요.
Babe, I didn't. 아, 머리 안 감았어?
어, 잠깐만요.
까마 까마.
어, 아니, 아니, 나 안 하려고.
잠깐만요.
Cause it looked better. 나 물칠하고 조금 하니까 괜찮았어.
다시 왔어요.
너가 가르쳐주면 네가 해.
다시 왔어요. 이렇게 가고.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타워에 두두두가 많이 없네요. 그쵸? 야. 어, 잠깐만. 이거 왜 안 돌아가냐? <clears throat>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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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거네. 안. 아. 어! 왔다! 잠깐만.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오예! 오예! 이제 사요나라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걸리면 다시 해야 돼요.
바로
음, 갈게요.
그래도
오. 와. 아, 다시, 다시, 다시. 끝. 안녕.